에어링크 버스 100번을 탔습니다. 에든버러 공항을 가기 위해서 하나 카드사에서 발행한 거꾸로 있네요. Travel 카드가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하나 카드에서 발행하는 travel 카드 한번 써보십시오. 아주 유용합니다. 지금 저희는 이번 여행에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자, 에든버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나머지는 뭐로 와.
자, 라이언에어 존 A 지역으로 가겠습니다. 셀프로 bag drop을 해야 됩니다. 셀프로 bag drop을 해서 다 이렇게 찍어가지고 본인이 찍어서 본인이 붙여가지고요. 본인이 지금 자, 이렇게 영수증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영수증이 이렇게 나오고요. 본인이 알아서 해야 됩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아, 여기다 하는 거예요? Bag drop? 여기다 하는 거예요? Bag drop here. Bag drop here? 오케이, thank you. 자, 올리십시오.
누구들 뭐냐?
<laughs> 자, bag drop도 저희가 알아서 합니다. 아, 참 라이언에어 대단합니다. 라이언에어. 저희가 이렇게 bag drop을 하고요. 우리가 알아서 승무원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보면 안 돼.
자. <laughs> 자,
우리도 타버리면 바로 가면 우리도 타면 돼.
자, 모든 분들이 알아서 척척척 잘하고 있네요. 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꾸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동입니다, 이거. 야. 자, 자, 자. 자, bag drop을 했고요. 이제 보안대를 통해서 departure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좀 생소합니다. 저희 국내 인천항 이런 인천공항 이런 데하고는 규모도 아주 작고요. 동네 공항처럼 되어 있습니다. International airport인데 여기서 뭐 뉴욕도 갑니다. 직항으로. 네. 검색대를 통과하고 departure gate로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 뒷면이 지금 막 검색대 security check를 하고 있는 데입니다. 자, 검색대를 통과해서 departure로 출발하겠습니다.
혼잡스럽습니다. 공항이 작아서. 에든버러 공항에서 지금 탑승 대기인데요. 식당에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야, 정말 많습니다. 오우. 정말 코너마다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공항을 지금 돌아보고 있는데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공항이 작으니까. 자, 공항이 아주 보글보글합니다, 사람이. 에든버러 공항에서 런던을 가기 위해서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비행기를 타고 런던 공항으로 갑니다. 런던 공항으로. 네. 오케이. 자, 이 비행기를 타고 런던으로 갑니다.
이렇게 보여.
라이언에어입니다. 라이언에어. 맨 앞자리 비상석에 앉아 있습니다. 밖에 바로 보이고요. 바로 앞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네, 거기 콕핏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as we're about to land in approximately 10 minutes from now, <laughs> please ensure once again that all your seatbelts are fastened. Laptop, computers and larger portable electronic devices must now be switched off and stowed either in cabin baggage, underneath the seat in front, or in the overhead locker provided. Portable electronic devices must remain in flight mode. Thank you.
지금 막 에든버러에서 영국 런던 스탠스테드 공항에 착륙했습니다. 잠시 후에 멈추면 런던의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막 영국 런던 스탠스테드 공항에 착륙을 막 했습니다. 잠시 후부터 런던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영국 런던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짐을 찾고 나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탠스테드 공항입니다. 스탠스테드 공항을 나왔습니다. 이제 공항을 나와서 익스프레스를 타고 런던 리버풀로 들어갈 겁니다. 리버풀로. 자, 이제 영국은 런던은 소매치기를 좀 조심해야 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공장. 날씨가 아주 맑습니다. 날씨가 아주 맑고요. 자, 런던 여행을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작지 않은 공항이긴 한데 그렇다고 크지도 않습니다. 공항 자체가. 자, Welcome to Stansted Airport. 스탠스테드 익스프레스를 타고 리버풀로 출발했습니다. 리버풀 스트리트 역에 내렸습니다. 자, 다음 차를 타기 위해서 가겠습니다. 저희가 스탠스테드 공항에서 스탠스테드 익스프레스를 타고 리버풀 스트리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갔어요. 자, 기차에서 검열하지 않고 이렇게 나가면서 QR코드를 찍어야만 됩니다. 네. 빨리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신속하게. 네. 드디어 Welcome to London이 보입니다. Welcome to London. 자, 리버풀 스트리트 여기. 자, 소매치기 조심해야 되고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경찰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일단 리버풀 스트리트 여기 되겠습니다. 나름대로 예쁩니다. 여기. 네.
Welcome to London.
Welcome to, thank you. Welcome to London. 제가 ticketing machine에서 티켓팅을 못 하고요. 그냥 사용 방법을 몰라서 그냥 travel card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travel card로 찍고 나가려고 합니다. 네. 자, travel card로 찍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헤매고 있어요. 여기서. 그 가이드가 도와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방법이 여러 가지로
Pay no more than that each day. One journey is that, multiple journey will be that.
자, travel card를 통해서 전철 나왔습니다. Travel card를 사용해서 일단 런던 전철을 이용을 했습니다.
왔어요?
자, 아주 유용하게 이용했습니다.
잘 되네.
자, travel card가 런던 전철에도 사용이 됩니다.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티켓을 살 필요가 없네요. 자, 아까 센트럴 라인으로 가야 되지 않나요? 무슨 라인으로 가려고?
엘리베이터는 아니고.
자, 저희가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라인 무어게이트로 찾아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좌충우돌 리버풀 스트리트 역에 연결되어 있는 전철입니다.
CCTV is in use throughout London Underground. Help us to keep your journey running safely and smoothly. Keep your belongings with you at all times, and if you see something that doesn't look right, speak to staff or text British Transport Police on 61016. Or sort it, see it, say it, sort it.
연결 통로 같습니다. 일단 뭐 찾아가 상당히 깊습니다. 여기도. 자, 얼마나 깊은지 또 내려가네요. 엘리자베스 라인이. 자, 많이 헷갈려 합니다. 많이 헷갈리네요. 무어게이트를 찾아가야 됩니다. 자, 노던 라인 계속 쭉 가시죠. 노던.
거기 다 나와 있네요. 자, 리버풀 스트리트 역에서 무어게이트 라인까지가 상당히 멉니다. 연결 라인이. 아, 지금 저희가 몇 번의 연결고리를 통해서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무어게이트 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북쪽 방향 7번 게이트를 통해서 에드웨어나 하이버넷으로 가겠습니다. 에드웨어나 하이버넷. 자, 전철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조심하세요. 자, 탑니다.
나는 앞쪽으로 맸어요.
Exiting the station, the National Rail escalator.
런던 지하철도 만만치 않게 복잡합니다.
Please use the subway to the National Rail. Please use the long subway to the National Rail. Thank you.
자, 만만치 않게 복잡합니다. 런던 지하철도 뉴욕 지하철처럼 정신 없습니다. 저희가 모르니까 나가는 데마다 한참 걸립니다. 드디어 숙소 근처 역광장에 나왔습니다. 이스턴 스테이션입니다. 이스턴 스테이션 숙소 근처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잠깐 제가 볼게. 자, 길고 긴 여정을 타서 저희 숙소인 로얄 내셔널 호텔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자, 긴 이동이었습니다. 에든버러에서 런던 숙소까지. 자, 도착했습니다. 로얄 내셔널 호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아우, 웅장하죠? 네, 아주 호텔이 아주 큰 호텔이에요. 엄청나게 큽니다. 아유, 네. 리셉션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조금 좋은 컨디션이 좋은 방을 요청하니까 바꿔주는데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아주 친절하게 해주고 있고요.
자, 호텔에 짐을 풀고 방 배정을 받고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녁 먹으러.
뭐라고 말 못하겠다. 4병 4병. 그래?
자, 런던 여행을 시작하는 첫날, 첫 끼 저녁입니다. 중국집에 와 있습니다. 자, 맛있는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야 보고 싶.
자, 유명한 유튜버가 들자고 하겠습니다. 드십시오. 자, 즐거운 여행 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형님들, 건강하십시오.
건강합시다.
자, 오, 맛있다.